마무리.
아무리.
어. 근데 진짜 네?
우리 언제 또 봐요? 언제 또 봐요?
옷. 옷.
언니 진짜예요.
이제는 안 믿을 만하다 솔직히 인정해요. 하지만 진짜 곧 올게요. 아 진짜 곧 올게요.
7개월 뒤면 몇 월이에요?
내년이죠 뭐.
지금 몇 월이야? 6월?
내년 1월.
지금 6월이죠. 7월이요?
2020년?
와, 그럼 나 19살.
아니야 이번에는 금방 또 좋은 소식으로 찾아올 수 있을 거예요.
우리 절대 보자.
여러분 정말 너무 슬퍼하지 말아요. 알았죠? 아무도 대답하지 않아.
언니, 우린 이제 신뢰를 잃어- 잃었어.
아니야. 저희 정말 금방 좋은 소식으로 찾아올 테니까요, 여러분. 그리고 그 안에 진짜 저희가 쉴 새 없이 계속 뭔가를 보여드릴 거예요.
잠깐만 일단 일단 오케이 오케이 아니 왜냐 우리가 그 거짓말은 할 수 없으니까 이제 컴백은 잘 모르겠고 그 외의 것들 네 좋아하실 만한 거 많이 할 거예요.
야, 저 집에 갈게요. 또 네. 네.
네. 알겠죠?
I promise. I swear.
진짜 진짜.
이건 진짜.
약간 지금 속에 가슴속에 아지랑이 피어오르나요?
아무튼 네 그래요. 어때요?
피어올라야 돼요, 여러분.
네 아지랑이.
저희 진짜 준비하고 있으니까요. 기대해주세요.
고마워요.